8월 할인 이벤트 진행합니다. 김천 백도, 황도, 하우스 감귤, 영암 무화과, 완숙 토마토, 스테비아 수박, 못난이 참외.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경북 김천 백도, 황도 4.5kg 8월 할인 이벤트 진행합니다. 27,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김천 백도, 황도 4.5kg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경북 김천 백도, 황도 4.5kg 상품 판매합니다. 대, 중, 소 3등분으로 구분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가격 15에서 17과 39,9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37,900원 무료 배송. 18에서 20과 34,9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32,900원 무료 배송. 21에서 23과 29,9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27,900원 무료 4.5kg 판매합니다.
김천 백도 황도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하우스 감귤 5kg 8월 할인 이벤트 32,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하우스 감귤 5kg 판매합니다. 제주도 산지에서 바로 발송해드립니다. 판매가격 하우스 감귤 5kg 35,000원 무료 배송. 8월 할인가 32,900원 무료 배송. 하우스 감귤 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8월 할인 이벤트 23,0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7월 25일부터 순차 출고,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판매합니다. 영암 무화과는 7월 25일부터 순차 출고 되는 상품입니다. 꽃턱이 비대해져서 열매가 됐기 때문에 겉에서는 꽃이 보이지 않아 무화과라고 합니다. 무화과는 펙틴이 풍부해 변비에 좋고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많이 들어있어 육식을 한 뒤 무화과를 먹으면 소화를 도와준다고 합니다. 무화과는 생으로 먹기도 하고 말리거나 잼, 통조림 등으로 이용됩니다. 사이즈 비교입니다. 판매가격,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500g 19,000원 무료 배송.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1kg 25,000원 무료 배송 8월 할인가 23,000원 무료 배송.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2kg 39,000원 무료 배송 8월 할인가 37,000원 무료 배송. 7월 25일부터 순차 출고, 영암에서 자란 무화과 500g, 1kg, 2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전북 진안고원 완숙토마토 8월 할인 판매 5kg 22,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전북 진안고원 완숙토마토 5kg 한 박스 판매합니다. 과즙도 많고 식감도 좋고 맛도 좋은 진안고원 완숙토마토 5kg입니다. 판매가격 25,000원 무료 배송 22,900원으로 할인 판매 진행 중.
전북 진안고원 완숙토마토 5kg 한 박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고창에서 온 스테비아 수박 8월 할인 이벤트 AKG 37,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고창에서 온 스테비아 수박 8에서 9kg 판매합니다. 뛰어난 식감과 맛 그리고 건강함. 스테비아 수박 알고 계신가요? 식물에서 온 천연감미료 스테비아. 스테비아 농법. 수박 재배의 최적의 고장, 전북 고창에서 고온의 햇빛을 받으며 영양이 풍부하며 기물진 건강한 황토흙에서 재배합니다. 우수한 환경에서 최상의 품질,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그때그때 수확한 신선한 수박 중에서도 고당도의 단맛과 과육이 단단한 수박만이 최상의 상품으로 선택됩니다. 풍부한 과육과 아삭함으로 신선한 수박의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박 전용 고급 박스로 안전하게 배송합니다. 판매가격 스테비아 수박 AKG 39,900원 무료 배송, 할인가 37,900원 무료 배송. 스테비아 수박 9kg 43,900원 무료 배송, 41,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고창에서 온 스테비아 수박 8에서 9kg 판매합니다.
못난이 랜덤 혼합과 참외 8월 마지막 할인 이벤트 5kg 19,900원 AKG 29,900원 무료 배송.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못난이 랜덤 혼합과 참외 5kg 판매합니다. 경북 성주 참외 재배 경력 50년으로 대대로 참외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못난이과 사이즈 랜덤으로 발송되고 있습니다. 못난이과의 경우 기연과, 꼬마과, 특대과 등의 정품 외품이 발송되고 있습니다. 정품과 비교해 품위가 떨어지는 상품으로 표면 스크래치, 흉과 등의 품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판매 가격 5kg 못난이 랜덤과 한 박스 29,000원 무료 배송 19,900원 무료 배송으로 할인 판매 진행 중 8kg 못난이 랜덤과 한 박스 39,000원 무료 배송 29,900원 무료 배송으로 할인 판매 진행 구매문의 1533-5930.
못난이 랜덤 혼합과 참외 5kg 판매합니다. 구매 중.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